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어, 여기도 좀 특이한 시설이 있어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창원시 마산 합포구 어, 어느 지역이고요. 음, 보시다시피 상당히 높은 곳입니다. 이렇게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지역이고, 마을에서 한 일 킬로미터 이상 올라와야 있는 곳인데 좀 특이한 곳입니다. 음, 뭔가 이런 그 조형물들이 있고요. 마당에 아주 넓게 이렇게 개활지처럼 틀을 만들어 놓고 나무들이 있고, 여기에 에, 합숙시설 같은 게 있습니다. 그리고 한자로 이렇게 어, 적혀져 있고요. 아마도 사용하지 않은 지가 꽤 되는 시설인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이런 시설이 있고요. 근곤대 성전인가요? 네, 저도 뭐 안에는 강당 같은 시설입니다. 여기도 사람이 기거하던 곳인 것 같습니다. 합숙소 같은 게 되어 있고요. 여기 한 군데 열려 있는 것 같은데 잠깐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뭐가 있는지. 네, 이불 같은 세간살이들이 있고요. 천장에 뭐 곰팡이 같은 게 있고, 네, 버려진 것 같습니다. 네, 문은 잘 닫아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, 깃, 깃발을 꽂을 수 있는 어, 깃대 같은 게 달려 있고요. 저기도 조그만 어, 시설이 하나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보니까 글자가 적혀 있는데 삼신, 삼신각, 네, 각자는 정확하게 안 보이고 삼신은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런 게 있고요. 절, 절일까요? 보통 삼신각 이런 거는 절, 절이나 무속신앙과 관련되어 있는 건데, 여기도 합숙시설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. 네.
그런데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이게, 음, 시설들이 관리가 안 된 게 그냥 눈으로 딱 봐도 표가 납니다. 네, 여기는 앉아서 쉬는 시설, 의자 같은 것들이, 예, 숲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네, 아래쪽에 마당에 이런 시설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보면 이게 뭘 뜻하는 조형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쪽에도 있고 저쪽 건너편에도 있고 가운데는 돌로 삼각형, 사각형, 원 뭐 이런 것들로 조형물이 만들어져 있고요. 가운데는 어, 단이 쌓여져 있어서 무슨 제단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. 주변으로 석축이 쌓여 있고요. 위에 저, 어, 강당 같은 시설이 보이고요. 네, 꽤 넓습니다. 저 끝에도 보면, 어, 숙소 같은 시설이 보입니다. 수양시설인 것 같기도 하고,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종교적, 어, 수양시설, 그런 시설이 아니었을까 추측을 해봅니다. 여기 보면 종도 있습니다. 네, 대종이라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제법 큰 종이 있고요. 저기, 에, 마을에서, 어, 산으로, 어, 한참 길을 따라 올라오다 보면 저기 대문, 어, 절, 절이라면, 음, 일주문 같은 그런 시설이 저기 양쪽에 있습니다. 네. 위치는 거의 뭐 한 산 꼭대기에, 어, 뒤쪽을 보니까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한 칠 분 능선 정도, 그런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음, 특이한 시설이 있어서, 어, 아무도 사용하지 않고, 어, 방치된 채로 특이한 시설이 있어서, 어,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그냥, 어, 얘기거리 삼아 한번 이런 시설도 있더라 하는 정도로, 예, 소개를 해 봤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